안녕하세요. 답이 보이는 영어 조은호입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도 삼월 모평 삼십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빈칸이 있으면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해석하고요. 위에서부터 천천히 해석해서 내려오면서 단서가 되는 문장 찾아가지고 그 문장을 기반으로 힌트로 문제를 푸는 연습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요. It is a requirement for blank. 빈칸에 대한 요구 조건입니다. 근데 이때 it이 뭔지 우리는 몰라요. 이건 당연히 앞에 있는 문장에서 언급하겠죠? 그럼 위에서부터 읽고 내려오도록 할게요. 자, sculpture in public place. 공공장소에서의 조형물은요. Is the emotional and aesthetic focal point. 정서적이고 그 다음에 심미적인 중심입니다. 뭐에 있어서요? The elements, 요소들에 있어서요. 어떤 요소요? In the surrounding environment, 주변 환경의 요소들에 있어서 중심입니다. 그쵸? 여러분들 광화문 생각해 보세요. 우리 광화문 하면 떠오르는 조형물 뭐 있어요? 세종대왕 동상 있죠? 그쵸? 이 동상이 광화문의 중심을 이루잖아요. 그런 내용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봅니다. Any environment is unique. 어떤 환경이든지요. 유니크하대요. 독특하대요. 유일무이하대요. 왜요? 이런 걸 가지고 있어서요. 뭘 가지고 있어서요? 다양성이요. 그리고 연결성. 그리고 어떤 거? 마지막으로 그들의 외관. 이 세 가지 때문에 어떤 환경이든지 각기 개성을 가지고 있고 어, 똑같은 환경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근데 이 다양성은 어떤 겁니까? 어떤 겁니까? 그것의 구성 요소들의 다양성. 그쵸? 그 환경 주변을 이루는 것들의 다양성이죠. 그리고 연결성, 뭐? 이런 구성 요소들 사이에서의 연결성. 그리고요, 어떤 거요? 그것의 외형, 조형물의 외형이죠. 뭐로써요? 완벽한 구조로서의 그것의 외관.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환경이든 간에 똑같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쵸? 다들 유일무이하다는 거죠. 계속 봅니다. 이런 예비적인 구조적 분석과 그 다음에 acquaintance 하면 이거는 원래는 지인이란 뜻인데요. 여기선 익숙함, 지식 이런 뜻이에요. 뭐에 대한 지식이에요? 사이트, 장소에 대한 지식이죠. 어떤 장소요? chosen, 선택되어진요. 뭐를 위해서? 이 조형물을 위해서 선택되어진 장소의 어떤 거? 분석과 그 다음에 지식은요. 자, 이 단어 여러분 혹시 알았나요? compulsory 무슨 뜻이에요? 형용사로 필수적이라는 뜻입니다. 이걸 알았다면 사실 문제 충분히 풀 수 있었어요. 이 분석과 지식이 필수적이래요. 뭐 하기 전에? 이 조형물의 설계가 들어가기 전에요. 그쵸? 그러니까 조형물을 세우기 전에 이 조형물이 들어설 장소의 어떤 분석, 그 다음에 그 장소에 대한 지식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계속 볼게요. 이것은요, 빈칸에 대한 필수 요구입니다.
올려서 볼게요. 자, 이러한 적절한 이해는요. 뭐에 대한 적절한 이해예요? 여기서 지금 동사 앞에까지 엄청 길어요. 주어를, 주어 수식어구가 of, as well as, of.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죠. 나머지는요. 이 수식어구예요. 이 A를 꾸며주는 거, 그 다음에 여기도 B를 꾸며주는 거. 이렇게 빈칸 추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내용이 길잖아요. 그리고 해석을 한들 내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이럴 때는 수식어구를 빼고 이 필수 요소들만 보고 먼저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요. 뭐에 대한 이해? Spatial characteristic 하면 spatial characteristic은 공간적인 특성이에요. 공간적인 특성하고 어떤 거? Structural links. 그 구조의 연결성이죠. 구조의 연결성뿐만 아니라 공간적인 어떤 특성의 적절한 이해가 어쩐다고요? Precondition, 전제 조건입니다. 뭐예요? 만족스러운 디자인가요? 그 다음에 적절한 그 구조물의 해결책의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단서 문장이 되겠죠? 표시해놓고 갈게요. 그래서 결국 하는 말이 뭐예요? 조형물이 들어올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조형물이 들어오는 장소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거와 조형물의 어떤 연결성, 조화를 생각해야 된다는 내용인 거죠. 여러분도 이 문장을 보고 풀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에 있는 수식어구들은요. 얘네들은 사실 해석한들 몰라요. 구성 요소들의 뭐를 이루는, 전체를 이루는 구성 요소들의 공간적인 특성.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결국 중요한 건 뭐야? 공간적인 특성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보면 그 요소들, 이러한 특정한 아주 작은 세계의 요소들의 구조적 연결. 이것도 뒤에 거 내용 뭔 말인지 모르잖아요. 구조적 연결이 중요한 거죠. 이 두 가지에 대한 적절한 이해가 전제 조건이랍니다. 뭐에 있어서? 어떤 구조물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이 구조물을 설계하면서 생기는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그렇다는 거죠. 계속 볼게요. Contrary to, 뭐뭐와 반대해서 이런 뜻이죠. 뭐와 반대해서요? 이러한 기계적인 추가와 반대해서 뭐에? 이 하나의 요소예요. 어떤? 전체의 하나의 요소를 기계적으로 더하는 것과는 반대해서. 이 말은 뭐냐면 그냥 이렇게 뭐가 만들어져 있어. 근데 거기에다가 얘의 조화를 생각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하나를 그냥 딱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때 it은 가주어죠. to부터 끝까지가 진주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낫습니다. 뭐 하는 게 나아요? Weave. Weave는 엮다란 뜻이에요. 엮는 게 낫습니다. 뭐를요? 어떤 것을요. 어디에다가?
Existing construction 하면 기존의 구조물이죠. 기존의 구조물의 어디 문맥에다가 어떤 것을 엮어나가는 게 낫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그냥 어떤 구조물이 있으면 기계적으로 하나를 뚝 붙이는 것보다는 이 구조물의 문맥에 맞게 이 구조물과 조화롭게 어떤 것을 이렇게 엮어나가야 된다는 뜻이죠. 그쵸? 그러면 결국 하는 말이 뭡니까? 구조물이 어떤 장소에 들어올 때요. 이 장소와 구조물의 어떤 조화를 생각해야 된다. 이런 거를 묻고 있는 거죠. 그럼 이제 보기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요. 성공적인 통합. 어, 이 단어 되게 매력적이네요. 어디에서요? 특정한 장소에서. 이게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쵸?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쵸? 답은 일 번이고요. 이 번 볼게요. 자, 기계적인 이론을 어디에다가? 건축에다가 적용하는 거. 건축학에 대해서 내용을 말하지 않았어요. 조형물과 환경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번은 아니고요. 삼 번. 진정한 이해. 뭐에 대한? 인간의 심리에 대한. 심리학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삼 번이 아니고요. 그리고 사 번. 정확한 평가. 뭐에 대한요? 자산의 미래 가치에 대한 정확한 평가. 이런 얘기도 언급된 적이 없죠. 오 번 봅니다. 상업 지역을 만드는 것. 뭘 위해서? 그 다수의 목적을 위해서. 아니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